아, 아, 아. 어, 안녕하세요. 일반 직장인 신입 운동 유튜버 레벨업입니다. 어, 오늘은 가슴 운동 스미스 머신을 이용해서 어, 인클라인 벤츠프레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뭐, 이 마이크 이거 하나 저도 구입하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, 뭐 일단은 뭐 담력 좀 쌓고요. 음, 뭔 말인지 아시죠? 그러면 오늘도 한번 파이팅 해 보겠습니다. 예, Let's get it. 아마 이러면 잘 들릴 거예요, 목소리는. 음, 얼굴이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너무 들이대서. 음.
어, 오늘 가슴운동 인클라인 벤츠프레스 스미스 머신을 이용해서 클리어했습니다. 어, 근데 아, 좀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. 뭔가 벤츠 위치가 좀 잘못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윗가슴에 어, 백 퍼센트의 만족도가 느끼도록 데미지를 입진 않은 것 같아요. 뭐 다음 타임 운동 때 더 빡세게 하면 되니까 뭐 아무튼 오늘도 클리어 했습니다. 어, 당분간은 이렇게 해야만이 잘 늘릴 것 같아서 이렇게 들이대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파이팅 하겠습니다. 예. 미키짱. 예. 그럼 다음 시간에.